원스휴먼 모바일 파이널 씨비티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영상 더보기란에서 모바일 CBT 다운로드로 접속 후 다운로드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월 출시 예정인 모바일 사전 예약도 진행 중이니 미리 예약하셔서 보상받으시길 바래요.
안녕하세요, 화려단아네입니다. 삼월 칠일부터 한국 단독 모바일 씨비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가 직접 플레이해본 원스휴먼 모바일 CBT 보여드릴게요. 먼저 사월 출시 예정인 모바일 원스휴먼 안내부터 드릴게요. CBT 이후 정식 출시되면 기존 계정과 연동이 가능하여 현재 피씨 버전으로 키우시는 캐릭터로 플레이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로딩도 빠른 편이고 다양한 계정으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더보기에서 스팀이나 다른 계정으로도 로그인 가능합니다. 저희는 스팀으로 로그인할게요. 피씨 버전과 동일한 오프닝으로 피씨 버전을 그대로 가져온 느낌을 잘 주는 듯해요. 캐릭터 생성 역시 피씨 버전에 있는 그대로 외형이나 헤어 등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인 게 의심스러울 정도로 피씨 버전과 일치하고 디테일적인 부분이 살아있는 것 같네요. 캐릭터 생성을 하고 닉네임을 정하면 씨비티에 참여됩니다. 추억이 돋는 오프닝 영상이네요. 당연히 영상 스킵도 가능합니다. 먼저 기본적인 레이아웃을 선택하고 게임이 진행됩니다. 기본적인 사격 설정, 유아이 설정, 감도 설정도 다 가능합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다양하게 커스텀돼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면을 움직이면서 시야를 조정할 수 있고 방향키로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어요. 플레이하면서 적응되어 크게 불편함은 없었지만 카메라를 정면으로 고정하는 기능도 추가되면 좋을 것 같아요. 점프 구르기 암기 기능도 오른쪽 버튼으로 잘 구현되어 있네요. 레이븐 느낌도 잘 살렸네요. 전반적인 그래픽은 정말 인게임과 유사하여 너무 만족스럽네요. 상호작용이 필요한 부분들은 가까이 가면 화면에 상호작용 키가 떠서 큰 불편함 없이 진행이 가능하네요. 전투 시에도 캐릭터의 움직임이나 몹의 모션도 어색함이 없어요. 피씨 버전보다 좋은 점이 자동 줍기가 가능합니다. 물뜨기나 달증 시간에 아이템 줍는 게 항상 자동이면 좋겠다 했는데 템 근처에 있으면 자동으로 아이템이 획득됩니다. 스페이스 플립도 간단하게 버튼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소중한 나비도 획득도 간단하게 버튼으로 가능하네요. 전반적인 그래픽이나 피씨 버전과의 유사성 다 완벽하네요.
여러 개의 상호작용이 가능할 경우에 선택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직장인들이 모바일 플레이하면 틈틈이 채집도 하고 싶으실 텐데요. 채집도 잘 구현되어 있어서 일하면서 시간 날 때 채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건축은 안 해봤지만 높이, 회전, 건설 버튼으로 인게임에서 휠로 조정하던 부분을 쉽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텐트에서 활 제작해볼게요. 모바일에서도 필요한 부분들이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에만 있는 자동 사격 기능입니다. 모바일로 인한 컨트롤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자동 사격 기능이 있네요. 자동 사격 기능을 켜놓으면 조준선이 적에게 맞춰지면 자동으로 사격됩니다. 감염물 기능도 그대로 적용되어 있네요. 세이렌을 처치하고 나면 튜토리얼이 종료됩니다. 여기까지 모바일 CBT 초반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그래픽이나 인게임 구현이 잘 된 것 같고 자동 사격, 자동 줍기 기능 등 모바일 플레이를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모바일 씨비티로 다양한 컨텐츠 업로드 예정이니 궁금한 부분이나 대신 테스트 해줬으면 하는 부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대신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원스휴먼 다양한 정보 구독하셔서 알림 받으시길 바랍니다.